우리 학교 소식은 우리가 전한다. 목포대 오세진 학생 기자가 한 주간의 목포대 소식을 전합니다.
목포대학교 로봇산업 일자리 창출센터가 지난 칠 일부터 삼 일 동안 광주국제로봇산업전에 참가했는데요. 이번 전시회에서는 센터에서 지원하는 로봇공예 창업팀 로보틱 아티스트의 휴머노이드 로봇 공연이 펼쳐져 관심을 모았습니다. 목포대학교 도서문화연구원이 주도해온 전국해양문화학자대회가 해가 거듭할수록 기관과 연구자들의 참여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특히 올해 충남 당진에서 개최한 이번 대회는 전국 해양문화학자 이백여 명이 참여해 다양한 발표와 토론이 이뤄져 역대 최고의 대회가 됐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 내년 제팔 회 전국해양문화학자대회는 전북 군산, 구 회 대회는 충남 태안이나 경남 통영에서, 그리고 십 회 대회는 제주에서 개최할 것을 잠정 결정했다고 합니다. 목포대가 교육부가 주관하는 이천십육 년도 일반고 진로선택지원 프로그램 운영사업 컨소시엄 기관에 선정됐습니다. 앞으로 목포대는 무안군과 한국폴리텍대학 목포캠퍼스, 목포권 세 개 직업훈련기관 등과 협력해 다음 달부터 오는 십이월까지 학생들에게 진로 개발 역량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목포대 학생기자 오세진입니다.